황천은 저승을 뜻하는 말이자 땅속의 우물을 가리키기도 한다. 다음은 이에 관한 고사다. 중국 정나라 장공의 이야기다. 그는 자신의 동생을 끼고 반역을 도모한 어머니 강씨와 갈등 끝에 황천에 가기 전에는 다시는 만나지 않겠다 이렇게 맹세하는 말을 내뱉습니다. 그렇지만 곧 후회가 밀려왔습니다. 그때 충신 영고숙이 곰국 한 그릇을 남겨두며 말했습니다. 임금님, 제 어머니는 제가 먹는 건 다 드셔보셨지만 임금님의 곰국은 드셔본 적이 없습니다. 허락해 주신다면 이것을 어머니께 드리고 싶습니다. 그 말을 들은 장공은 눈물을 흘리며 탄식했습니다. 그대는 드릴 어머니가 있지만 나만 홀로 없구나. 그러자 영고숙이 지혜롭게 답했습니다. 임금님, 걱정 마십시오. 만약 땅을 파다가 샘에 닿으면 그 길로 어머니를 찾아뵈면 되지 않겠습니까? 누가 그 맹서를 어겼다고 하겠습니까? 황천상봉이라는 고사의 배경이다.